효성CMS는 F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최적의 자금관리서비스 효성CMS 프로그램의 부가서비스 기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비대면 간편 동의 서비스,
자동납부 동의자료 제출이 의무화됨에 따라 자동이체 청구 시 꼭 자동이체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서면으로 자동이체 동의가 받기 어려울 때 간편동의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출금 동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 시대에 꼭 필요한 서비스로 이용기관과 납부자가 비대면으로 동의해야 하는 업종 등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약정일, 약정금액, 결제수단을 기관에서 설정하여 동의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간편 서명 동의 서비스,
QR코드와 URL 링크를 온라인이나 휴대폰으로 전송해 간편하게 자동이체 동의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QR코드의 경우 기관 내 비치하거나 영업용 판촉물에 인쇄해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ARS 동의 서비스.
ARS 시스템 구축 비용 없이 ARS 전화를 통해 간편하게 출금 동의를 받는 서비스로 법인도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특히 고객이 스마트폰 이용에 서툰 상황에서는 오히려 간편서명 동의 서비스보다 더 적합한 서비스입니다. 오늘은 효성CMS 프로그램에서 QR코드와 URL 링크 및 ARS 동의로 간편하게 출금 동의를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효성CMS 부가 기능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효성CMS는 공식가입센터 FCMS를 통해 가입하세요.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